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여태까지 이제 그 선생님과 이제 수많은 또 기도 촬영을 해오면서 이제 많은 뭐 기도 이외에 많은 촬영들을 했었죠.
예. 아, 그렇죠.
이제 이번에 이제 그렇지만은 또 새롭게 선생님과 새로운 것들을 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앞전에 얘기한 것들을 혹시 그러니까 이제 사례자를 모집을 하기로 했는데 어떤 사례자가 또 이렇게 모집을 하면 좋을까요?
예. 음. 예전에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뭐 엑소시스트 워낙 많이 이제 뭐 방송을 했었고, 거기서 이제 빙의나 아니면 어떤 뭐 터의 문제점, 뭐 신병을 앓으시는 분들, 아니면 주변에 약간 뭐 초자연적인 현상을 뭔가 일어나고 있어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약간 기도 촬영을 이제 다니다 보니까 기도 촬영도 했지만 이제 무톡이라는 것도 저희가 했었잖아요.
맞아요.
이런저런 이제 촬영을 하면서 아, 새롭게 뭔가 조금 다른 거를 해봐야 되겠다.
음,
그리고 예전에 이제 제가 이런 촬영도 했었고 하니까는 아, 이런 분들 또 뭐 이런 현상들을 약간 느끼시는 분들한테 뭐 큰 도움은 아니지만 작게 어떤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음, 음,
뭐 터에 막 이상 증상이 일어나요.
음,
뭐 터에서 무슨 소리가 나요. 뭐 이런 경우들도 이제 굉장히 많으시고, 저는 뭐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뭔가의 기운적인 거에 자꾸 눌리고 있어요.
그렇죠.
또 어떤 소리가 들려요. 아파요. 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셔요.
음,
저희 집에서 어떤 뭐 이렇게 움직이는 형상 같은 걸 느껴요 하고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혹시나 터나 아니면은 주변에서 약간 초자연적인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빙의적인 몸에 이제 약간 있는 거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는 그런 현상을 느끼고 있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신병인데 너무 이제 심하게 어떤 신병들이 많이 와가지고 활동이 어려워요 하는 분들도 계셔요.
음, 음.
이런 분들 약간 이제 제보를 하시면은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시고 차후에 어떤 이제 영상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제 그런 어떤 사례를 이제 사례자를 이제 받으시면서 어떤 번호는 이제
네. 예, 번호는 밑에 내보낼 거니까는 글로 이제 제보를 해주시면은 좋겠어요.
예전에 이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생님께서 이제 어떻게 활동을 해오셨는지.
예, 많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꾸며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어떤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는 그래도 조금 더 좋은 어떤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거짓이 아니고 진짜 현실적인 것만 담아서 내보내려고 하고 있죠.
음.
많은 제보 바라고요. 힘드신 분들 많이 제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